제가 아브라카타브라 주문을 다시 외워드립니다. 세일즈의 성공 포인트는 뭐와? 차별화. 뭐다? 극대화. 감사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얘기합니다. 이 제가 리모컨 하나를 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이거 요, 요거 제가 요거 파는 장사하는 사람이에요. 자, 대한민국에는 이 리모컨을 저만 만들어서 팔까요? 천만의 말씀. 아마 수백 종이 될지도 모릅니다. 그럼 전 세계를 놓고 보면 수천 종이 나올지도 몰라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리모컨을 한 개만 필요한다라면 저한테 사게끔 만들어야 되겠죠? 이게 차별화예요. 그러면 이 리모컨에 제품을 부각시킬 것이냐, 아니면 세일즈맨의 나를 팔 것이냐, 아니면 기타 어떤 브랜드를 가지고 세일즈를 할 것이냐, 이거는 세일즈맨의 스킬입니다. 그런데 똑같은 제품을 가지고도 그러면 서울에도 요걸 팔고 여기도 요걸 팔아요. 그러면 서울에 있는 사람만 파느냐, 부산에도 팔고 대구에도 있고 다 있겠죠? 그럼 그 사람 중에 내가 고객을 얼마큼 많이 찾아가느냐가 극대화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질문 한번 해봅니다. 제가 삼십 대 중반에 세일즈를 쭉 업적을 내서 받은 총 커미션, 쉽게 말하면 영업수당이 삼십억을 넘겼었습니다. 어디에서? 보험회사에서요. 칠 년 사 개월 동안. 그러면서 방송도 타게 되고 책도 내고 막 유명해졌죠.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요. 야, 너는 아버지가 백이 있으신 거 아니야? 너 아버지 백 있는 거 아니야? 아니면 어떤 기업에서도 막 밀어주는 거 아니야? 천만의 말씀. 아닙니다. 저는 정말 평범한 가족의 가장의 저희 아버지 아들로 태어났고요. 충남 보령에서 왔슈. 충남 보령 알아요? 대천해수욕장 알아요? 지 고향이 고향. 여기 중에 혹시 충청도 분 손 들어보세요. 잘생기... 아니 인물이 틀려. 아니 인물, 내가 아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인물이 틀려. 응? 그리고 또 경기도 손 들어보세요. 경기도. 경기도 또 특히 뭐 파주 이런 데 있으세요? 네, 파주 있으면 미워할 거야. 왜? 와이프가 파주요. <laughs> 자, 보겠습니다. 그래서 세일즈 성공의 포인트는 다시 한번 뭐와 뭐다. 오케이, 이거 할 준비 됐습니까? 네. 네, 결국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얘기해요. 선택과 집중을 해라. 그런데 저는요, 세일즈 강의를 할 땐 이렇게 얘기합니다. 포기와 집중할 줄 알아라. 이 얘기는 뭐냐면 세일즈를요 정말 어렵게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기대 심리에 의해서 매달린다라는 거예요. 그거는 선택은 했어, 고객을. 그 집중을 하는 거예요. 하지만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 사람이 정말 거절할 것 같으면 내가 정한 원칙에 의해서 매달려서 안 되면 포기할 줄도 아는 것이 세일즈다.